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우리 쇼진했어.
김연경 투척! 다 비켜라!
아, 설대 필.
B로 간다, B로 간다. 우리 B로 보고 있어.
A 설대 필이요. A 설대 필.
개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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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끝.
네.
드실 분. A 설대 필인데.
개끝. 내 눈! 아, 쇼딘, 쇼딘. 쇼딘도 피, 피. 머리 온다, 머리 온다, 머리 온다, 머리 온다고. 필이야, 필. 피 오.
연경.
둘 다 개필 거야.
미션
자.
연경.
기억자, 기억자. 아.
역자요?
미안 미안. 아 씨발 가고
잠시만요.
기억자, 기억.
있었는데.
아니, 기억자 좀 먹어달라니.
아 원래 롱도 안 열려가지고 씨발 롱이가 좀 그 시기.
더블 킬.
네 다운이지. 말이 안 보이고.
어, 깜짝이야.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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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나.
안돼!
컨디다, 컨디, 컨디.
제발!
아 됐네.
일 대일이에요, 일 대일. 할만해요, 할만해요.
어디 보고 있어 쟤?
아이고.
아 아직도 저기 있어. 아! 미안.
까비. 그, 여러분, 그, 다같이 A
까비, 까비.
문 열어 씨발.
뛰죠? 네. 어, 한 명 나갔네. 아이고.
아니, 칼폭 있어, 칼폭. 에이, 칼폭 있다고. 칼폭 존나 던져.
김, 김.
이십칠이야.
한 명은 왜 안 와? 그럴 수도 있잖아 지금.
아, 여러분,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씨발 롱을 열어. 뭘 안 봐줘 씨.
팀끼리 싸우지 마시고, 그냥 힘내보죠. 여러분, 팀끼리 싸우면 이건 이길 것도 집니다. 네, 싸우지 마시고, 네, 화이팅 해보죠.
하지마, 하지마.
김, 김.
어, 길막, 길막, 길막. 아이고, 길막.
아, 다스나 진짜 너무 못하네.
기억자 봐줘요.
연경, 김, 김.
아 없어 씨발 필이야 필 필 필.
쇼딘 필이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같이 하지, 같이.
아, 말려. 아니, <laughs> 가뜩이나 불리한데. 네, 팀끼리 싸우면 집니다, 이거. 여러분, 화이팅. 네.
그만 좀 하지.
B 막아줘요.
아, 이 층 볼게.
한 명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거는 가지 말고 대기하죠, 여러분들.
아니, 싸워.
아, 폭만 안 오길 제발.
김 양경 김
어, 이거 B 가야 되는데?
빵이 어디 갔나?
괜찮아, 괜찮아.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오면 말할게.
더블 킬. 김
어디요?
몰라. 슈, 아, 아니야. 홀이야, 홀.
오케이.
빵이 어디 갔나?
홀이요? 네.
김 양경.
기억자 다운이요?
나이스. 쇼딘 몰라? 어, 사운드 계속 난다.
나이스. 호!
양경.
일 라운드 따고 골라 간 다음에 이기면 됩니다. 네. B 갔어요, B 갔어요. 에이클.
어딨니? 양경.
좋아, 좋아.
다운, 다운.
나이스.
어, 뭐야. 달빵이요. 달빵 위에 올라갔어요. 달빵 위. 난간 조심해, 난간. 난간. 달빵 위에 있거든요. 달빵 위에. 난간에, 난간에. 난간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골라까지 왔다. 아.
레드. 아, 네 명인데 레드 좀. 오더 하시죠.
A 가죠. 기억자 한 명 보시고 시간 좀 쓰다가 네, A 지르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정면 열지 마시고요. 쇼트하고 기억자. 어, 브리핑 뭐야?
어딨니? 양경.
제발. 아휴, 잠깐만요. 제가 열어드릴게요.
양경.
기억, 컨디, 컨디. 컨디요? 이거 지를까요?
양경. 김 어딨니?
제가 컨디폭 하나 까고 올게요. 어, 질렀네.
식빵이 어디 갔나?
다운, 다운.
어딨니? 양경. 김.
이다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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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다설.
에이스 할게요.
랍스님, 이다설. 아, 오케이.
아, 아 그냥
막살기.
양경. 양경.
한 명, 한 명, 한 명 남았어, 한 명 남았어.
양경.
필, 필, 필. 필.
머리야, 머리.
머리에 쇼세 갔어요.
머리야?
쇼세 피 오십, 아, 피 이십. 쇼세 피 이십이에요. 라플이에요.
머리 봐, 머리 봐, 머리 봐, 머리 봐.
한 명 머리 보세요. 한 명 머리 보세요. 나이스! 와, 이겼다!
수고했어요.
수고했습니다, 여러분들.
렉, 렉대 형 고마워요.
아니에요. 아, 팀플이 되게 좋았네요.
어? 패스.
홀, 홀, 홀 셋이요. 격자 째고 있다, 다.
대기예요. 나이스, 하나 더.
나이스.
머리.
머리 사워도 좀.
사십.
어어어.
렉트님 페이 쓸 때 진짜 잘해주거든요.
우와.
하슬했다.
질 뻔했다.
왼쪽에 하나.
어, 한자 필, 한자 필이에요. 나이스, 필 다운이요.
B 정면 다운이요.
네.
어, 삐삐삐삐삐삐삐 삐설이요. 삐설 때.
나이스, 반샷 다운.
이거 세나단 있는 것 같은데.
언니 삐설 때 할래요.
네.
어, 적배에서 간 거. 다운이요.
나이스.
나이스. 아니 총을 버릴, 수- 버릴 수가 없는데.
미안.
매점이요. 매점, 매점 비반이요. 매점.
애설 때, 애설 때 있어요.
뭐야? 오? 오, 오케이.
이거 올배 가는 사운드. 올배 갔다, 올배 갔다, 올배 갔다.
어디야?
창박? 응? 두 박스?
어디요?
계속 창박이라고 말씀해주시네. 진짜 이거 이기시죠?
삐설 아니야?
이거 이기면 저 구독 두 번 눌러드릴게요.
이거 삐설이잖아.
응. 아, 에이설, 에이설. 아니네?
여기가 B인데?
어, 삐설, 삐설.
오! 이겼어요.
아니.
나이스.
그,
이거 무기 버리는 거 키가 뭐죠?
와, 소리, 소리 뭐야. 나이스.
피부대 있어, 피부대. 피부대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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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네, 나이스.
체크방 체크방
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
뿅 드릴게요. 나이스.
하나. 쇼스나, 삐쇼스나, 삐쇼스나.
나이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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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체크방, 체크방, 체크방.
이거 삐롱, 삐롱 조심, 삐롱 조심.
체크방, 체크방, 체크방.
적배, 적배. 불배도 있어요, 불배.
스콩님 뒤에, 스콩님 뒤에.
라스트 불배. 불배. 개피예요.
다운.
아, 심플 좋았다.
하나, 둘,
둘, 셋.
오케이.
네, 화이팅!
포크 하나요, 패스.
네.
나이스.
나이스, 리키. 와, 개잘해.
어디요?
나이스, 뭐야, 뭐야. 나이스, 뭐야.
약형 도와줘, 약형 도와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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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어, 아니, 아니.
<laughs>
아, 폭, 폭. 아니, 길막 당했어요. 아, 뭐야. <laughs>
네.
개필, 개필, 개필.
안 돼.
나이스.
나이스.
네? 고양이?
고양이가 자고 있어가지고.
살려줘!
에이스님 방금
<laughs>
나이스.
여러분 이로써 네이스님은
이거 피커, 피커스나, 피커스나.
네, 피크 둘이요?
네.
네, 개폭.
이로써
<laughs>
이로써 네이스님은 오토에임인 걸로 판명이 났습니다.
반샷.
저요? <laughs> 맞아요.
반샷.
피크 쏘는데 지진 일어나더라고요.
어, 어, 홀둘, 홀둘. 홀 둘이요.
홀 둘이요?
네.
네, 갈게요. 홀 둘.
네.
꼬리꼬로 빠진 거 하나 있었어요. 짝방 쪽으로.
목표를 포착했다. 됐다, 됐다.
오빠도 시켰다. 아니, 바보야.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괜찮아.
여러분, 미안해요. 아.